내가 백 퍼센트 다 갖겠다. 상대의 몫은 없다. 상대는 완전히 부정한다. 제거한다. 어린아이들이나 하는 행태다. 이 말씀을 좀 드립니다. 대한민국 정치의 실상을 보면 아, 기본적으로 너무 많이 망가졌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번 토론 과정도 보면 우리 국민들께서 느끼실 수 있는데, 이게 정치란 기본적으로 입장이 다름을 전제를 하고 또 입장이 다른 상대를 존중하고 또 대화와 타협을 통해서 그 입장의 차이를 좁혀가는 것이죠. 그런데 지금은 보면 상대의 주장을 왜곡 조작을 해가지고 억지 소리를 하면서 공격을 해요. 그거는 정치가 아니죠. 그런 걸 우리는 대화가 아니고 시비 건다고 합니다. 싸우는 거죠. 이거는 어린아이들이나 하는 행태다. 이 말씀을 좀 드립니다. 어, 연임제는 그런 거죠. 중임이라고 하면 두 번 할 수 있다. 중. 어, 그러니까 소위 퐁당퐁당이 가능하다. 퐁당퐁이 가능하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대통령이 됐는데 떨어졌어요. 그 다음에 언젠가 한 번은 나올 수 있다. 이게 중임제죠. 그러면 우리가 중임제를 하자고 하는 이유는 일종의 중간평가 같은 걸 도입해서 팔 년간의 국정의 안정성을 보장하되 중간에 평가를 해서 안 되면 이제 그만두고 다른 사람으로 대체한다 이런 의미인데, 나중에 다시 하면 거의 국정의 안정성과 아무 관계없이 그냥 두 번 하게 한다 이런 의미밖에 없지 않습니까? 그런 문제가 있어서 학계에서 이건 중임이 아니라 연임만 하게 해야 된다. 이어서 한 번 더 하는 것만 하게 하고 나중에 떨어진다 다시 하는 건 허용하면 안 된다. 그 얘기예요. 근데 이거를 누구나 다 알아들을 수 있는 얘기인데 이걸 그럼 연임 그러니까 이어서 계속 하는, 한다는 거냐. 그런 해괴한 소리를 하지 않습니까? 이게 언어라고 하는 걸 그냥 언어는 그런 거죠. 구, 우리 <laughs> 구성원들의 약속인데 그냥 아, 그 언어의 의미대로 받아들여주면 되죠. 그걸 왜곡해가지고 다른 의미를 부여해서 쪼가리를 내서 이렇게 공격을 하고 이러면 이거는 정치가 아니라 그냥 지금 국민의힘이 하는 것처럼 싸우는 거죠. 상대를 부정하고 제거하고 상대의 말을 왜곡하고 조작하고 이런 생각이 극단적으로 발현된 게 바로 계엄이죠. 말하다가 안 되니까 아예 제거해버리려고 한 거 아닙니까? 내가 백 퍼센트 다 갖겠다. 상대는, 상대의 몫은 없다. 상대는 완전히 부정한다. 제거한다. 이 생각을 결국은 한 끝에 비상계엄이라고 하는 친위 쿠데타를 하게 된 겁니다. 이 생각 정말 바꿔야 돼요. 그냥 언어는 언어대로 받아들여줘야 됩니다. 선의로, 있는 대로 객관적으로. 연임 두 번 할, 이어서 두 번 할 수 있다. <laughs> 그런 거죠. 근데 두 번 하려고 연임 그러니까 그럼 세 번, 네 번 이어서 계속 할 수 있다는 거냐? 또 이렇게 곡해를 할 것 같아서 이건 두 번이다. 영 의심스러우면 개헌은 제 혼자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게 아니죠.
국민적 합의가 필요하고 걱정이 되면 일 회에 하나에 연임할 수 있다 이렇게 쓰면 되잖아요. 그냥 그렇게 하자라고 하면 되지. 제가 마치 이걸 백 퍼센트 다 결정하는 것처럼 혼자 푸틴처럼 독재하려고 그런다. 이러면 이게 정치가 되겠습니까? 이게 우리나라 정치의 수준을 떨어뜨리는 억지, 왜곡, 조작의 대표적 사례 같아요. 그러면 안 되죠. 어, 또 한 가지는 갑자기 했냐. 에, 그런 건 아닙니다. 아시는 것처럼 언젠가는 하자는 소리를 언젠가는 하겠지요. 제가 저번에 대선 때도 명확하게 약속을 드렸고 공약했고 그 입장은 크게 변한 게 없어요. 다만 중임이라는 의미가 중간에 특히 미국 사례를 보니까 중간에 띄고 나중에 다시 하면 이게 문제가 생기겠다. 이 세대 교체가 돼야 되는데요. 한번 불신임 받아서 이제 그만해야죠. 근데 나중에 또 나오고 이러면 어떡하겠어요. 어, 이건 세대 변, 변화도 좀 반영해줘야 되니까 연임 이어서만 하게 하자라고 한 걸 바꾼 후에 나머지는 대체적으로 전에 제가 입장을 바뀌었던 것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그리고 어, 내란 극복이 중요했기 때문에 에, 개헌 얘기로 내란 극복 얘기의 본질이 흐려질 것을 우려해서 에, 제가 일단 내란 극복이 먼저다 이 말씀을 드렸던 것이고요. 어쨌든 국민의힘 쪽은 어쨌든 이 얘기로 좀 주제를 옮겨가고 싶었던 거 아닙니까? 여러분이 다 아시는 것처럼 내란 얘기보다는 개헌 얘기로 바꿔서 내란에 대한 관심을 좀 떨어뜨리고자 했는데 저는 그게 우리 국민들의 입장에서 그리 바람직하지 않다고 봤기 때문에 좀 보류를 했던 것이고, 가급적이면 이번 대선에서 쌍방이 대체적으로 합의될 수 있는 건 이번에도 개헌하자는 입장을 명확히 밝혔지 않습니까? 예를 들면 오일팔 헌법 전문 수록 이번에도 한다고 하더군요. 근데 실제 속마음은 아닌 것 같긴 하지만 어, 두 번째로 사 년 연임제, 뭐 국무총리 국회 추천제 이런 거 크게 이론 없이 합의할 수 있을 것 같고, 감사원 국회 이관, 뭐 결선 투표 도입, 뭐 이런 것도 크게 이론이 없을 것 같아서 좀 개헌을 하자. 단 국민투표법을 개정하지 않으면 국민투표는 사전투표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사전투표한 사람은 본투표에 가서 국민투표를 또 해야 되는 그런 문제가 있어서 국민투표법을 일주일 안에 개정을 하자. 어, 어떤 내용이든 받아주겠다. 어, 사전투표가 허용되는 방식으로 개정하면 나머지는 이, 당시 여당, 음, 국민의힘의 모든 조건을 다 받아주라고 제가 우리 원내에 다 지시도 했는데 아무 반응이 없어서 결국 국민투표법 개정을 못하게 됐고, 그러면 이번에 실제로 개헌 투표는 현실적으로 불가능해서 더 이상 진척이 안 됐던 겁니다. 그리고 계속 어, 얘기가 되지만 제가 얘기, 말씀드렸던 것처럼 각 그 다음 가능한 대안은 대선 후보가 모두 개헌안을 공약하고 그 공약을 당선되는 사람이 국민이 인정해 준 거니까 그에 맞추어서 개헌하자라고 제안했기 때문에 공약의 일환으로 좀 늦긴 했지만 이렇게 발표하게 됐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재임 중 대통령은 적용이 없다. 헌법에 그렇게 써져 있잖아요. 그 써져 있는 대로 읽으면 되죠. 그게 예를 들면 이론적으로는 그런 논란이 있긴 한 것 같아요. 헌법을 개정하면 그런 그 조항조차도 국민이 바꾼다는 뜻이기 때문에 그게 그 개정 당시에 국민의 뜻이라면 그 개정된 헌법에 따르는 게 국민 주권주의에 더 맞다. 그럼 왜냐하면 과거의 국민들이 현재 국민들의 의사를 제약하는 측면이 있는데 국민의 의사는 현재 국민들의 의사여야 하는 거죠. 그러니까 학계에서는 그 적용이 없다라고 하지만 정치 도의상 그 그렇게 헌법에 써져 있는데 그걸 어떻게 쉽게 어기겠습니까? 그건 또 책임의 문제가 있죠. 그럼 저는 어떤 입장이냐? 당연히 국민의 뜻을 존중해야죠. 그거를. 그러나 저는 이 개헌 당시에 대통령이 헌법 개정을 해서 그 개정된 헌법에 따라서 추가의 어떤 혜택을 받겠다는 걸 우리 국민들이 쉽게 용인하지 않을 거라고 봅니다. 그렇게 쉬운 일이겠어요? 좀 의심을 걷어주시기를 우리 언론인이야 대신 묻는 것이니까 이해합니다만 이런 정치적 공격으로 국정의 혼란, 국민들의 판단에 혼선을 주는 것은 좀 자제해 주면 좋겠다 말씀을 드립니다. 이번 선거에 유난히 그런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지금부터 잠시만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선물 하나를 준비했는데요. 여러분께 항상 강조드렸듯이 중요한 뉴스와 사회적 이슈를 잘 챙겨보는 것이 돈을 벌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왜냐고요? 부자들은 이런 사회적 이슈를 그냥 지나치지 않고 그 속에서 투자 기회를 찾기 때문이죠. 요즘 정부의 반도체 지원 이슈가 뜨거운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이런 뉴스를 그냥 보고만 계신가요? 지난번에도 저희 구독자분들과 함께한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 기억하시죠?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했었죠. 구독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신 분들께 신성델타테크를 추천드렸습니다. 그 결과 한 달 만에 주가는 세 배 이상 급등했죠. 백만 원을 투자했어도 무려 삼백만 원 수익금이 생긴 거죠. 그래서 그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신성델타테크로 수익 낼 수 있었을 텐데 참여해주신 천여 명의 구독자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기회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앞으로도 계속해서 기대해 볼 섹터는 에이아이입니다. 그 중에서도 에이아이 반도체는 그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미래 성장 산업입니다. 전기차가 본격적으로 보급되기 전 전기차의 핵심 부품인 이차전지의 주가는 무려 천 퍼센트까지 급등한 바 있습니다. 또한 최근에는 식당에서도 흔히 볼 수 있는 로봇 관련주가 오백 퍼센트 상승하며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에이아이 반도체 종목 중에 앞으로 크게 대장 역할을 하면서 십 배 이상 급등할 수 있는 종목을 지금부터 열심히 추적해야 한다는 겁니다. 큰 돈을 투자하지 않더라도 소액이라도 이 종목을 모아가야 수백 퍼센트 수익률을 손에 거머쥘 수 있다는 것이죠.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시는 이 유튜브 또한 에이아이 반도체와 아주 밀접한 연관이 있고 반도체야말로 대한민국의 핵심 산업으로 앞으로 시장은 더더욱 성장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린다고요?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에이아이 반도체 관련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구독자분들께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거예요. 그 문자를 받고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지인분들에게 말씀을 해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이 종목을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라, 이걸로 한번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 없이 제 번호 공일공 칠일육이 팔칠공육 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혹시 지금 휴대폰으로 이 영상을 보고 계신가요? 영상 제목 밑에 더보기란이 있습니다. 그 더보기란을 클릭하시면 링크가 나옵니다. 그 링크를 클릭하시면 문자 보내기 페이지로 바로 이동하게 되고 문자 전송 버튼 누르시면 제가 우리 구독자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아니면 제 번호 공일공 칠일육이 팔칠공육 번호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부담 없이 문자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하나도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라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